이런 씨발 새끼, 씨발 개 같은 새끼. 이런 싸가지 없는 대머리 새끼, 꼴통을 부셔놓겠어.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! 어! 야줌마가 지금 은 혼자 전세 냈나? 바쁜 사람 먼저 합시다. 에? 아니 당신 뭔데 이래라저래라야? 나요? 나 이런 사람이야. 뭐야 그게? 입금. 아저씨 만원 뽑으려고 지금 천원 입금하는 거죠. 아 귀찮게 정말. 어? 어. 아이 씨발 손님이 들으면 늦는 거지. 말이 만원. 천원은 돈도 아닌가? 어? 이거 돈인가? 움직이지 마! 지금부터 움직이는 새끼는 다 범인이야! 시발 저 새끼는 또 뭐야? 된장. 젠장... 어, 자 저기 다른 사람들은 다 볼일 보고 내가 말한 그 의심가는 사람 네명 일로 와! 빨리 와 이씨! 당신들은 지금 지점장 살인 사건 용의자들이야, 어? 무슨 말인지 알아? 이 새끼들 진짜 각자 자기 알리바이 대봐 이상하면 바로 깜빡인줄 알아? 알았어. 어허. <목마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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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, 저기, 저, 그, 쌀쌀 맞게 생긴, 저기, 아가씨. 인상이 왜 그래, 젊은 사람이. 그냥 그 시간에 뭐 했어, 그 지점장 죽었을 때. 당신이 발견했지? 나는 그때 지점장님 신부름으로 자리를 비웠던 거예요. 지점장님이 죽었을 시간에 나는 주방에서 한참 커피 끓이고 있었다고요. 그니까 러 나랑은 상관없어요. 으아, 뭐, 주위 사람들 말이랑 일치하는구만, 어? 그래, 뭐, 당신은 일단 됐다 치고. 그 옆에 아가씨, 그, 당신은 뭐 했어, 그때. 당신이 사장 죽기 전에 제일 마지막으로 본 사람이지? 응? 어? 네가 죽인 거 아니야? 저는 지점장님 죽은 거랑 상관없어요 저는 지점장님 죽기 훨씬 전에 결제하러 간 것밖에는 없어요 아 이거 골치 아프네 이거 응? 어? 그래 뭐 당신도 됐어 그러면 너! 거기 너 새끼 넌 그때 뭐 했냐? 왜 없었어? 네가 범인이지? 다 알아 이 새끼야 아 아니에요 나는 지점장이고 뭐고 아무 상관없어요 저는 그때 그 cd사러 잠깐 나갔던것 뿐이에요 이 새끼가 근데 이런 미친 새끼를 봤나 영업시간에 cd사러 누가 가니 이 새끼야 너 그리고 너 그거 뭐야 이 새끼야 얼굴에 어? 그거 흉기지 이 새끼야 예? 예? 뭐, 뭐 뭐가요? 제 얼굴에 뭐 묻었어요? 뭐가요? 목긴뭐야이 새끼야 니네 입안에 그거 이 새끼야 까만 거 뭐야 그거 어, 아, 목이 뭐예요 점이죠 이 새끼가 근데 이 씨발 지금 장난질을 하나 점이 왜 있니 이 새끼야 거기에 어? 똑바로 말해 이 새끼야! 니가 죽였지! 아씨 미치겠네? 아씨 뭐예요? 뭔데 뭐? 그래? 아씨 경찰이에요? 씨발 그래, 나이 많은 사람한테 어? 할 말이야 이 새끼야? 나 이런 사람이야 이 새끼야? 됐어? 어 그게 뭔데? 봐봐 아, 뭔데? 니가 네가 네가 보면 알아 이 새끼야! 너는 이 새끼야 지금 여기서 네가 제일 이상해 이 새끼야 어? 네가 범인이지! 여러 사람 피곤하게 하지 말고 이 새끼야 사람을 죽였으면 죄를 다게 받아 이 새끼야 자수해서 광명 찾아 임마 너지? 아, 씨, 나 아니에요! 아, 이야씨왜 이래, 진짜! 가만히 사람한테! 아, 뭐야, 진짜! 어, 아, 나 아니라니까! 치겄다 치겄다! 저눈깔리 봐, 눈깔이! 씨발, 저 사람 죽이는 눈리는 저렇게 생겼구만! 너지, 이 새끼야! 아, 야, 씨, 봐봐요, 진짜! 왜 내가 범인이야? 이 사람 봐, 이 사람! 이 사람 딱 범처럼 인 생겼네! 이 사람이 범인이잖아요! 누구나 보면 알겠네, 이 씨. 아, 이 사람 얼굴 봐요! 생긴 거덤담고 생겨가지고! 골프선수야, 골프선수, 이 사람! 이 사람 봐, 골프차로 죽였다니까요! 진짜요, 봐, 보세요! 아, 뭐 그래, 보세요, 뭐야, 빨리. 지금, 새끼야! 너는 그러니까 저 사람이 골프 선수에다가 어 존나 흉측하게 생기고 지금 그렇다 이거지? 그래서 범인을 해 가지? 에이 병신아 족도 모르는 개 새끼야 까대지 말아 이 새끼야 이 촌망이 어디서 하는 척 하고 있어. 네가 뭐 아니 있야아씨 년이 아, 미쳤나 진짜? 아, 왜 가만히 서앉을 그래요 진짜? 야 생산 잡겠네 진짜. 어, 어, 시끄러 이 새끼야 시끄. 넌 새끼야 조금만 서줘 엄마 좀빨때 나는 마누라 속옷 빨았어 이 새끼야 시끄러 이 새끼야. 뭘초도 모르는 게. 너는 이마 네가 범인이 확실해 이 새끼야. 내가 지금 지은 거가 생각이 안나 갖고 이 새끼야. 어? 기다려. 너 아주 평생 깜빵에서 썩을 줄 알아 이 쌍놈 새끼 그냥. 음. 아. 음... 아이고 씨발 그냥 필뻔했네. 이런 거이 사건 풀고 나서 펴야 이게 제맛이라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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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만. <목소리> 얼큰히 씨발 내 범인의 결정적인 실수를 알아냈다 이 씨발 것도 그냥 범인은 이 안에서 꼼짝마루 <목소리> 범인은 바로 너야 무고한 이개 새끼 전백이 새끼 <목소리> 어왜또 어, 나예요 어 시끄러 이 새끼에게 존망하게 아직도 구라를 칠라 그래 다들 정난데 이 새끼야 어 내가 한번 말해봐. 너는, 새끼야, 지점장 머리를 골프채로, 이 새끼야, 부셔놨어, 알아? 그게 4시 10분이야, 이 새끼야. 그리고, 발견되니까 20분밖에 없었지? 너는 창문으로 바로 토끼 왔고, 음반 마장으로 뛰어간 거야, 이 새끼야. 왜냐? 너는, 새끼, 알리바를 만들어야 되거든, 어? 그래서, 이 새끼야, 너는 시간이 없으니까 아무거나 집어서 나왔겠지? 끝했거든 아니야? 틀렸어, 이 새끼야? 아쉽게 새끼 뭐예요? 순 어거지잖아, 어거지! 증거 있어요! 증거 내봐요, 증거! 이 새끼? 내가 지은 것까지 다 찾아냈대니까 계속 쿠라를 치고 있어. 아, 아, 그, 그, 그러니까 그 증거가 뭔데요? 아, 지, 뭐, 무슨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? 증거는 새끼야, 네가 음반 매장 가서 사왔다는 그 네가 들고 있는 그 CD 새끼야. 네 손에 들고 있는 거 봐봐. 어, 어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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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으아. 어디 보자. 농악과 락의 만남. 농락 3집김 선생의 아리랑. 씨발 이 새끼야. 어? 네가 씨발 정신 있는 새끼니? 안만 급해도 그렇지. 이런 걸 들고 와이 새끼야. 이거는 씨발 요새 초등학생도 돈 주고 한 사이 새끼야. 아직도 씨발 니가 범인 아니야? 어? 어? 아니야. 나나나 나, 나 아니야. 내가 안 죽였어. 나 억울해. 내가 내가 죽인 게 아니야. 사건을 해결하고 나서 말이야. 어? 이 담배 한대 피고 있으면 세상이다 내것 같단 말이야. 어? 내가 이 괜히 이 사람들 도와주는 이 착한 탐정질을 이게 못 꾸만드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. 어? 당신은 돼졌으니까뭐 되진 사람만 불쌍하지 안 그래? 그래도 내가 복수해 줬잖아. Goose! 어허 날씨 좋네 <웃음> <웃음>